자, 아홉 시다. 자, 가자. 늦으면 안 되니까 또 이게 아홉 시라 제가 늦으면 안 되니까 성태형이 방송을 켰겠죠? 지각을 하면 안 돼요. 아무리 비싼 미션이라도 지각을 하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풍이 미친 새끼도 아니고. 내가 킬레기 때 이거 틀 줄 몰랐는데, 내가 킬레기 때 이건 안 트는데.
나는 엄청난 그릇을 가진 사람이야.
빅그릇 그릇 좆대지.
나는 무엇이든 해내.
오늘 해낼 거야.
나의 집중력은 놀라워.
놀라워. 난 정신 산만하지 않아.
나는 배짱이 두둑해.
두둑해. 배도 두둑해.
나는 앞만 보고 달려.
나 야생마야 하나의 폭주 기관차.
나는 천재야.
I'm genius. I'm fucking genius.
나는 여유를 갖고 일해.
여유증이긴 해.
나는 성실함의 표본이야.
아, 그건 아니야. 디코 여긴가요?
올라가라고! 이 야!
예?
올라가라고 디코.
아, 여기 화가 많으셔.
아유 씨발 놀래. <laughs>
아니 근데 사장아.
아, 어떤 일이죠? 예,
그래서 오버워치 투 나오잖아.
예, 예.
니 할 기가?
형님, 이런 말씀 드려도 될까요? 전 영원한 해적단입니다. 예?
그러면은 저 가운데 있잖아.
예, 예.
바리깡 들고 가운데 있지.
아, 그거는 이제
아, 나 그, 아, 나, 나 그 정도로 간절 안 하면 난 절대 생각 없어.
아, 아 이게 그게 아니라 저 오버워치 투가 나오고 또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형님. 예.
싹 밀으란 말이야.
아, 아, 아,
어? 그 정도 각오 내가 보여줘야 내가 씨발 거 내가 생각을 해보지.
아니 근데 성태 형님.
어.
아니 이 막내 새끼가 요즘 그 대가리가 커가지고 빠딱 빠딱 안 오네요?
아, 개 같은 년.
아니 지금 오빠
아.
허허.
언니들 기다리고 있는데 이 싸가지 없는 년이.
아, 빨리 와.
오늘 짜장이 좀 맵네요.
야.
예? 저요?
너 말고 있어.
말고.
아, 아 예.
방금 오네 야.
안녕, 안녕하세요.
야.
Hi.
Hi hi.
아, 디스코드인지 몰랐어요. 죄송합니다.
아니 아홉 시까지라 말을 했잖아.
야!
우리가 상윤이랑 나랑 다.
<laughs> 저 때문에 화났나요?
와 씨!
죄송합니다.
죄송한 표정이 아니잖아.
아이 뭐, 뭐. 아이 뭐 시청자가 많이 본다고 씨발 잘 나간다 이거야 요즘? 어?
아니에요.
이거 잘 나가?
그거, 그거 아니에요. 그건 아닙니다.
아 뭐 봐달라 이거야. 아 뭐 씨발 거 너, 너, 너보다 시청, 시청 적게 나오면 씨발 뭐 깔보고 막 그래?
아니, 죄송합니다. 아니요, 아니요. 그런 적 없어요.
어?
아니 이거 아니 이거 멤버 혹시 뭐 약간 어 여기는 좀 뭔가 기운 것 같은데 그런 데 있어요?
저는 솔직히 말할게요. 제 상대가 병신이다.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.
<laughs>
그럼 뭐 알아서 짜주세요. 저 상관없습니다. 뭐.
네.
예.
아 근데 이게 솔직히 말할게.
오늘은 네.
배현진은 배그를 맨날 하는 아이야.
그쵸.
어.
아.
아니, 아니 연진아.
맞아, 맞아.
아?
너 왜 면, 면상을 할까? 아, 요즘에 캠 가는 게 이제 대세야. 지금 봐봐.
대세야.
지금 수피 봐봐.
그래. 수피 봐봐. 수피 잘 되니까 상원이 또 까고.
아니, 그래.
어?
수피 상원이 다 까잖아 지금. 연진아 너는 왜 안 까?
그래.
누가 다 까래?
난 안 돼.
마스크만 딱 끼고 까라고 마스크만.
그래.
그래 배현진 나도 노캠이었어.
네?
나도 노캠.
어. 그래 박사장 원래 노캠했어.
넌 켜서 망한 스타일이고.
<laughs> 아, 재밌으시네.
자, 저희도 준비 완료됐습니다.
넹.
산옥부터.
네, 산옥으로.
음.
야 근데 왜 사록부터야 얘들아?
아니, 아니, 그 방 맞추,
아니 아니 그 방 맞춘다고.
맵 맞추는 거야. 맵 맞추는 거야.
아,
맵
방 맞추는 거, 방 맞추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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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맞추는 거. 예, 예, 예. 네.
응?
어, 했어.
우리 준비 완료.
하나, 둘, 셋 해줘.
하나 둘 셋.
아, 그런 식으로 하지 마. 다시 다시 다시.
아 죄송합니다. 빠르게 해서.
아 뭐가 그렇게 살면서 죄송한 게 많아. 이 씨발년아.
잡혔다,
이
아 병신 같은 새끼.
잡혔어.
씨발년아! 이
잡혔어 우리.
아 가먹을 가 개새끼야.
빨년아!
그렇게 범죄를 많이
이
새끼,
저질렀으면.
새끼야!
죄송합니다.
이 빨년아!
일자 다 내렸다?
확인. 뒤에 일자 확인. 자신감 있게 좀 할게.
그래?
맞다, 그렇지. 연막 버그 있대.
확인.
연막 안에 들어가도 보인대.
하나 기절.
이절이라고? 아 뭐야, 나이스.
위에 건물?
삼 번 기절이야.
야, 하나 기절, 일반 기절이야.
어.
살리고 있나? 살렸겠다. 이 집 안에 기절이야?
어, 이 집 안에 기절이야.
그 학교 측구 얘 이 층 집 붙으면은 내가 갈게. 이 층 집도 기절이거든?
어.
붙어볼래, 담으로? 나도 붙을게.
다음에 소리 난다.
내 거는 살렸을 수도 있어.
어, 이 집 거 살린 것 같은데? 하나 기절.
나이스. 얘 그럼 힐 없을 거야. 너 와줄래? 계단, 계단.
어.
폭 갈게, 이 층에. 이 층에 폭 갈게.
어, 이 층에 폭 가줘. 내가, 내가 붙어줄게.
안 맞아.
기절.
라스트 여기 여기 있나 본데?
검은 색깔이야? 바깥에, 바깥에.
어, 검은색. 온다. 바깥에 온다.
들어가, 들어갔다. 이 층, 이 층, 이 층.
다 껐다.
오, 법, 나이스.
나이스! 이지한데?
아, 이, 쉽다니까. 좀 내가 뒷배그를 좀 많이 해가지고.
음, 좋아, 좋아.
어, 어, 씨발. 어, 나도 놀랬네.
정말 이거 무조건 거야. 상현아, 뒤에 조심해. 뒤에 차 더 있어. 얘부터 있다 하자. 괜찮아?
아, 안 맞아?
얘네 그냥 하자.
폭발 중.
차에 차 붙은 거 아니야? 어?
야, 어, 씨발, 뭐야.
폭발 중.
오, 샷. 잘못 세웠어.
어, 집에도 있다. 뒤에 넘어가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어, 서로 저기야?
어.
나 살아?
저기야, 저기야, 저기야.
어, 오케이, 오케이. 확인했어, 확인했어. 이쪽이 많다. 집에 둘. 그리고 위에 능선에 하나 있는데.
오면 살아? 연막 가줘야 돼, 근데. 야, 상윤아, 그리고 일 번 봐줘라, 올라오는 거.
아, 확인, 확인. Yes.
아직 바위지?
어, 아직 바이야. 한 대? 여기 핑?
나 수류탄 있거든?
연, 못 간다. 연막 간다.
야, 대가리 하나 필, 필! 머리 깠어, 머리 까놨어.
어, 어.
필이야, 필. 머리 깠어.
확인했어.
끝끝끝끝. 집 보면 되겠다.
바사야.
집 보면 되겠다.
보자.
지금 나왔다.
이거 우리도
지금 나왔다. 뛴다 뛴다. 언덕 위로 뛴다. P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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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 여기 핑 올라갔어.
확인 확인 확인.
한 마리 한 마리 올라갔어.
오케이 오케이.
턱이 둘이야. 지금 여기 일 번 터.
보여 보여. 한 대. 여기 한 대.
이거 우리 쭉 넘겨줄게.
딱 잡을게 그럼.
어, 뒷각 잡아, 뒷각 잡아. 집에서 또 올라오는 거 모르거든? 내가 그거 잠깐 보고 있을게. 얘도 기절이야. 하나.
여기 핑 여기 핑 매달려 있다 핑해.
얘 두 대. 두 대.
나 편지 쭉 빼고 갈게.
나 안 보여.
어, 나 위험하진 않고.
거기 나, 나 조금 더 벌려야겠다.
둘 다 있다. 둘 다 능선에.
잠깐만.
삥 넘겨줄게. 지금 내가 삥 까는 중이야. 그 왼쪽 아까 걔네 자리에서 찍어.
내가 내가 왼쪽 벌려줄게.
음. 나 천천히 할게.
보인다. 조금만 기다리면.
하나
하나, 어, 나이스.
나 푸시 갈게.
푸시가 될 듯.
보는 중, 보는 중.
어.
아, 여기다. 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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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에 있어. 이 핑. 끝, 끝, 끝.
나이스.
끝났지? 나이스. 좋은데.
근데,
좋은데, 좋은데, 좋은데.
좋은다이.
우리 너무 좋은데, 우리 너무 잘하는데.
좋은데. 얘 몰라요, 얘 기절 앞에.
여기 기절, 여기 기절. 핑 기절, 핑
앞에
확인.
기절.
갈까?
어, 저거 저거 하자.
앞에 먹고, 어, 어, 창고 먹자.
핑 기절이야.
확인.
어, 하나 더. 아야.
넘긴다 이거. 복점.
어. 나이스. 라스트 아래 같아. 여기 원동 D, 일 번 D.
확인 확인.
올라온다.
올라간다.
지금 핑, 지금 핑.
핑.
사장아, 더 오른쪽으로 가도 돼. 어, 일 번 핑, 일 번 핑.
확인 확인. 음, 쭉 갈게 쭉 갈게.
여기 잡았어, 여기 핑?
아니, 아니,
여기 빨간 핑?
못 잡았어 못.
있어, 있어, 있어.
거기 두 대 때려놨어. 필이야.
어.
온다. 아, 얘 진짜 개오래 사네.
컷 컷 컷 컷 컷.
나이스.
끝났어 끝났어.
가자.
위에 봐줄게, 위에 봐줄게, 위에 봐주고 있어. 위에 그 시야 해주고 있어요. 아, 나, 나, 나 정지 먹었는데? 아니, 뭐, 아니, 뭐, 아니, 뭐
오 실화임?
그럼 플러스 오지.
했다고? 어,
아니 뭐 했다고 정지.
너 아이디 가져와.
아니, 뭐 했다고?
일단.
어,
헐.
사운드 좀 왔다.
뭐야?
아니,
기절. 아 너무 못 쐈다.
하나 더.
그럼 어디야?
걔 기절이야. 너 쏘던 애.
나서던 거 기절이지. 오케이.
어, 너 쏘던 거 기절.
어.
얘 살짝 나갔거든. 앞으로. 어, 나왔다. 계속 끝이고. 이 대 삼 조심해.
이 대 삼인 듯? 나 왼쪽 길게 간다 이러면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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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내가 여기서 볼게.
음.
공지 플러스 있을걸요? 이거 우리 거다, 서클.
폭탄 던진 데 있다. 소리 들었지?
음, 거기 둘.
어.
나 일단 오는 거만 먹을게.
어. 하나 기절.
나이스. 나 앞에 턱 붙여도 돼?
어, 붙여봐. 붙여봐. 폭 가줄게.
예, 한 명 좀 이상해.
나 있다.
Nice!
나 있다. 나 있다.
Good.
좋아요. 나이스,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못 살렸다.
어? 어.
나이스. 와.
배연진!
배연진 존나 잘하네.
배연진!
배연진 미친년 아님? 이 정도면?
와, 씨.
못 갈 것 같아. 오빠, 언니 나한테 와봐. 아, 까비. 까비, 까비.
돌기절 돌기절.
지금 와봐, 언니 지금 와봐. 지금 와봐, 지금 와봐.
아, 나 죽는다. 이거 라스트야. 라스트 빨리 정리해줘.
그냥 바로, 바로 살, 시간 되겠다. 아니, 오빠, 우리.
의장 가방 있어?
아, 언니 지금 아니, 까비.
와 진짜
아이씨. 나이만 먹어가지고, 에휴.
지랄하고 있네 씨발 거. 너, 너가 숲이어서 지금 욕 안 처먹는 거니.
나이, 그냥 나이 먹어가지고.
내가 네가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박사장이나 레이지나 이런 애들한테 욕 존나 처먹어 진짜.
나이가, 나이가, 나이만 존나 먹어가지고 피지컬 느려서.
너희 둘은.
각자 못 살면 서로 도와줄 생각을 해야지. 못 산다고 뭐라 하면 누가 살고 싶어해.
도와주기 전에 도와주기 전에 죽잖아. 도와주기 전에 도와주기 전에 죽잖아.
이미 포기야, 이미 포기. 분위기를 봐라. 아까 씹창해가지고 그냥 분위기를 봐라.
내가 이렇게 된 이유가 뭔데?
이게 킬내기냐, 이기고 싶은 분위기냐, 이게.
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하기까지 했는데 병신 같은 년아.
이 아저씨야! 이게 이기고 싶은 분위기냐고!
아, 아.
이게 킬내기 이기고 싶은 분위기냐고!
다섯 번 여섯 번 여, 다섯 번 여섯 번을 거짓말하는데 나도 씨발 내가 뭐 부처야? 이 개 같은 년아?
하라는 대로 했잖아, 하라는 대로 개같은 새끼야!
어? 다섯 여섯 번을 한대.
진짜 무서워.
<laughs>
여기서 지금 진짜 죽고 싶을 것 같아.
저 캠이 승천했다는데?
무서워가지고. 무서워.
<laughs> 저, 아니 이게
빨리 끝내달래. 알겠습니다.
<clears throat>
어, 씨발. 나이스.
안 맞네.
어, 끝났대.
나이스! 나 그럼 나 편하게 할게. 나 편하게 할게.
어, 편하게 해, 그냥.
어 편하게.
다 패.
어
상모자 간다.
하나 기절.
디지 상팔 간다. 시체, 아, 시체가 아니었네? 한 마리 뽑은 것 같은데.
살린 건가? 아니겠지?
이 아.
선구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상윤이방입니다.
아유 감사합니다. 좀 이따 오늘 할게요.
상윤방입니다.
배틀그라운드는 오카드가 안 되지.
살리고 오른쪽으로 빠졌겠지. 그럼 당연히.
오빠가 세 명이라 하자마자 갔지? 근데 오른쪽에 두 명이 있지?
그러니까 내 입장에서 내 입장에서 석이 나은 거 뭐냐?
그럼 내 입장에서도 억울하지?
두 명이.
잠 어떻게 되는 거지?
어떻게 되는 거지?
어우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아 고생하셨습니다.
게임이 너무 어렵네요.
고생 고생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 고생하셨어요.
아 이 성태형한테 이 선입을 어떻게 해봤지? 어, 내 미치겠네. 아, 나 죽, 죽는 거 아니냐?
야 사장아,
아, 네, 형님.
야.
이따 새벽에 가자.
성태방.
아, 네 형님. 그 일단 저 롤 하시고 오세요. 예.
아, 수피씨 그 좀 얼리시는 게 어떠세요, 수피씨?
성태형방요.
예.
수피방.
안 알려도 되지 않나?
꿀팁 드리면 좀 팬체에 돼가지고 약간 팬가입 받는 게 개꿀입니다, 수피씨.
아, 예.
네.
와, 근데 얼마나 찐텐이길래.
여러분들 내가, 내가, 내, 여러분들 내가 오늘 씨발 뭐 못했습니까 여러분들? 아니 석이다 내가 처음부터 이랬어? 다섯 번을 꼬라박는데 그럼 석이 안 나가? 어? 왜 놀래가지고 개같은 년이네 이년 또라이 아니야?
도끼 쳤잖아, 도끼 쳤잖아! 또라이는 당신이지!
아...
아, 골프 누나 존나.
오늘의 한 줄평.
저 때문에 화났나요?
와 씨!